누군 그러대요. 그러면 김진태가 나가서 싸우지. 기회를 줘야 나가서 싸우듯이. 아니 아무리 내가 홈런 잘 치면 뭐합니까? 감독이 내보내줘야 나가죠. 안 그래요, 여러분? 내가 칠 때, 나갈 때마다 타석에서 들었을 때마다 야구로 비교했을 때 홈런 타자인데 감독이 타석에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홈런을 치든지 안타를 치든지 지랄병을 할 거 아닙니까? 근데 아예 그 싸움에 감독이 그 홈런 타자를 배제합니다. 어떻게 나가서 홈런을 치고 어떻게 나가서 싸웁니까? 예, 여러분들 김진태 의원님 안 싸웠다고 되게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제가 야구에 비교를 합니다. 내가 홈런 타자인데 나가면 타석에 들었을 때마다 상대방 투수의 공을 받아쳐서 담장 밖으로 공을 날리는 홈런 타자인데 이번에도 나가면 홈런 칠 수 있는데 감독이 타석에 안 내보내주네. 경기에 내보내주지를 않네. 어떻게 홈런을 칩니까? 어떻게 안타를 쳐요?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를 김진태 의원을 비난하면 안 됩니다. 왜 안 싸웠느냐? 감독이 기회를 줘야지 싸울까 이래. 이 게임의 싸움이 누구, 이 게임의 패스트트랙 전쟁, 이 게임의 감독과 코치가 누굽니까? 황교안이하고 나경원이 아닙니까? 이 사람들이 선수가 뛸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나가서 홈런을 때리든지 안타를 치든지 할 거 아닙니까? 우리가 이 부분은 서로 인지하고 넘어가자고요. 비판하려면 다른 거를 비판하세요. 예, 김진태 의원 비판은 예, 다른 거를 비판하시면 제가 받아들이는데 이번 패스트트랙에 김진태가 너무 안 싸웠다. 뭐하고 있었노? 말뿐이 아이가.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다 이겁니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